반갑습니다. 오늘은 일요일입니다. 날씨는 지금 비는 그쳤는데 날씨는 오늘 하루 종일 흐리네요. 그렇지만 어제까지는 황사가 많이 있어서 공기가 안 좋았는데 어제 비로 인해서 날씨는 되게 맑고 좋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꽃 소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빨간 병꽃입니다. 병꽃은 월동도 잘 되고 전원주택이나 화단이 있으신 분은 기본으로 키우시는 게 병꽃이죠. 빨간색. 지금 15cm 분 병꽃은 10,000원입니다. 그리고 얘는 좀 화분을 보시면은 좀 큽니다. 이렇게 지금 꽃대에는 이렇게 다 물려 있습니다. 빨간색으로. 빨간 병꽃입니다. 아우, 빨간색 병꽃 이제 다 피면은 참 예쁘겠어요. 그죠? 다음은 병솔나무입니다. 병솔나무 이렇게 꽃이 병 닦는 솔처럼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병솔나무라고 하는 것 같네요. 이 분은 이렇게 큽니다. 목대 이렇고요. 이게 다 꽃이 칩니다. 피면은 이렇게 꽃들이 이렇게 다 물려 있고요. 병솔나무 20,000원입니다. 다음은 율마, 이게 15cm 분이고요. 이렇게 율마는 10,000원입니다. 다음은 셀렉스입니다. 이렇게 나무가 이렇게 생겼거든요. 요즘 전원주택에 가보시면은 이 셀렉스 나무는 진짜 안 심어진 곳이 없을 정도로 카페나 그런 데 많이 심어져 있죠.
참 예쁩니다. 잎이 이렇게 색깔이 이렇게 나오는 셀렉스. 월동이 아주 잘 되죠. 15cm 분입니다. 12,000원. 그리고 라일락입니다. 아우, 라일락 보세요. 향기가 엄청 좋습니다. 지금 라일락이 한창 지금 꽃이 다 폈네요. 여기 10cm 분은 6,000원입니다. 그리고 미스김 라일락, 지금 미스김 라일락이거든요. 이게 15cm 분. 얘는 13,000원입니다. 미스김 라일락. 아우, 너무 예쁘죠? 향기도 엄청나게 좋습니다. 그죠? 다음은 우단동자, 노지 월동이 잘 되는 야생화입니다. 우단동자. 이렇게 15cm 분이고요. 이제 지금은 꽃이 없는데 꽃은 금방 이렇게 빨간색이라 해야 되나 다홍색이라 해야 되나 그런 꽃이 피죠. 우단동자, 노지 월동이 아주 잘 됩니다. 우단동자 10,000원입니다. 다음은 인동초. 이렇게 꽃대는 이렇게 다 물려 있습니다. 이렇게 분홍 인동초입니다. 이렇게 15cm 분이고요. 인동초 12,000원입니다. 이렇게 꽃 보세요. 인동초는 월동도 아주 잘 되지만 또 향기도 참 좋죠. 그죠? 체리 세이지, 빨간 체리 세이지입니다. 이렇게 15cm 분이고요. 체리 세이지 8,000원입니다. 플럼바고가 지금 한 개 남아 있습니다. 플럼바고 이렇게 15cm 분이고요. 플럼바고 14,000원입니다. 다음은 춘절구. 이렇게 색깔은 요렇습니다. 노란색.
춘절국은 노지 월동은 안 되지만 베란다에서는 월동이 잘 되거든요. 이렇게 춘절국 노란색입니다. 15cm 분이고요. 14,000원입니다. 그리고 후쿠샤, 이렇게 안에는 이렇게 흰색으로 되어 있는 후쿠샤입니다. 10cm 기본 포트고요. 후쿠샤 4,000원입니다. 다음은 카네이션입니다. 얘는 분홍색. 분홍색 예쁘죠? 이렇게 10cm 기본 포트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분홍색 여기 보시면은 찐빨강, 이렇게 분홍, 이렇게 색깔은 지금 한 4가지 5색깔 정도 되겠네요. 얘는 진짜 색깔이 아주 진하네요. 얘는 향기 카네이션입니다. 얘들은 월동도 아주 잘 돼요. 카네이션 5,000원입니다. 기본 포트고요. 다음은 덴드롱. 덴드롱 이렇게 이제 꽃이 이렇게 나왔네요. 이렇게 꽃이 이렇게 덴드롱 이렇게 분은 지금 이렇습니다. 10cm 보다는 좀 크네요. 이렇게 크기는 이렇게 덴드롱 8,000원입니다. 이렇게 꽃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덴드롱. 다음은 랜디제라입니다. 이렇게 흰색, 이렇게 핑크색입니다. 이렇게 지금 빨강색이네요. 이렇게 흰색, 빨간색 이렇게 두 가지입니다. 분은 이렇게 10cm 기본 포트고요.
랜디제라 5,000원입니다. 그리고 파라솔, 스타 파라솔, 예, 파라솔, 파라솔. 이렇게 기본 포트입니다. 파라솔 6,000원입니다. 그리고 종이꽃, 종이꽃은 지금 노란색만 남아있네요. 아우, 노란색 너무 예뻐요. 이렇게 보세요. 지금 오늘은 햇빛이 없어서 이렇게 다물고 있네요. 이렇게 폈을 때는 이렇게. 아우, 참 색깔 너무 예쁘죠? 진짜 종이꽃은 가성비로는 아짱인 것 같아요. 아우, 예쁩니다. 종이꽃 5,000원입니다. 그럼 다음에는 이렇게 보라색 이렇게 꽃이 피는 허브 종류입니다. 요 잎은 로즈마리하고 아주 비슷하네요. 꽃도 로즈마리보다는 꽃도 크고 꽃이 앙증맞고 귀엽습니다. 로즈마리는 조금 연한 꽃이 별로 눈에 안 띄는 그런 종류인데 얘는 이 나무에서 이런 꽃이 이렇게 있으니까 너무 예뻐요. 이 이름도 참 어렵습니다. 프로스탄테라, 프로스탄테라. 얘는 지금 15cm 분이거든요. 요렇게 요렇습니다. 15cm 분 요렇게. 얘는 허브 종류입니다. 얘는 16,000원입니다. 아, 꽃은 너무 예쁘죠? 아, 예쁩니다. 다음은 팝콘 베고니아입니다. 여기 핑크색, 이렇게 흰색. 이제 지금부터 이제 보면은 꽃이 엄청 올라오고 있습니다. 팝콘 베고니아 보세요. 지금 꽃이 지금 엄청나게, 와, 하루가 다르게 이렇게 꽃이 많이 나왔습니다. 아우, 진짜 얘는 꽃 있을 때가 너무 귀엽습니다. 꽃이 15cm 분이고요. 팝콘 베고니아. 아우, 예쁘죠? 이렇게 한들한들 그리는 거 보세요. 팝콘 베고니아 11,000원입니다.
예뻐요. 흰색은 지금 한 개뿐이고 분홍색만 지금 여러 개가 있네요. 너무 예뻐요. 얘는 팝콘 베고니아 10cm 기본 포트입니다. 이렇게 잎이 요 적색이라 해야 되나? 이렇게 녹색인 분홍색이 또 있고요. 얘는 빨간색에 가깝네요. 빨간색. 빨간색이랑 이렇게 분홍색입니다. 10cm 기본 포트 팝콘 베고니아 5,000원입니다. 다음은 레시아. 여기 살문색 진짜 예쁘죠? 여기 분홍색, 그리고 흰색, 얘는 연핑크, 이렇게 좀 진한 빨강도 있고요. 이렇게 약간 무늬가 들어간 분홍색도 있습니다. 날씨가 오늘 시원하고 좋아서 그런가 꽃이 더 많이 폈습니다. 지금 아주 싱싱하고 너무 예쁘네요. 레시아는 싫어하시는 분이 없을 정도로 항상 인기 많고 저도 너무 예쁩니다. 얘들은 예쁩니다. 그죠? 예쁘네요. 레시아 5,000원입니다. 그리고 흑진주, 여기 10cm 기본 포트입니다. 흑진주 흑진주 5,000원입니다. 흑진주, 여기는 블루 다이아몬드 보라색입니다. 보라색. 이렇게 보시면은 이런 색깔 보라색 포트 10cm 기본 포트입니다. 블루 다이아몬드 흑진주 보라색, 얘는 6,000원입니다. 흑진주 검은색이랑 이 색이랑 또 분위기가 다르죠. 또 더 화려합니다. 그죠? 색깔이. 그죠?
다음은 아메리칸 블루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15cm 분이고요. 아메리칸 블루, 꽃은 이렇게 블루 색깔이죠. 15cm 분입니다. 아메리칸 블루 14,000원입니다. 다음은 왁스 플라워 흰색입니다. 아, 꽃 보세요. 꽃이 엄청납니다. 온통 꽃입니다. 얘는 15cm 분입니다. 왁스 플라워. 왁스 플라워 가격은 30,000원입니다. 아, 지금 옆에 잠깐 지나가다가 보니까 얘가 지금 분홍 단정화거든요. 얘는 진짜 오래됐습니다. 제가 여기 꽃집을 한 지가 제가 15년, 14년 됐거든요. 근데 이 나무는 아우, 제가 꽃집을 한 횟수랑 비슷한 것 같아요. 지금부터 이제 꽃이 이렇게 막 올라오거든요. 이렇게 분홍색. 흰색은 또 흰색 나름대로 또 예쁘지만 이 또 분홍색도 이렇게 은은하게 귀여워요. 이쁘고. 여기 목대는 보시면은 진짜 오래돼서 나무가 늙었습니다. 이제는 꽃도 좀 작아졌고요. 예전보다. 이렇게 제가 옆에 왁스 플라워 소개하다가 또 여기 분홍 단정화가 있어서 잠깐 또 찍고 갔습니다. 다음은 버뮤다 제라늄입니다. 이렇게 찐 핑크입니다. 버뮤다는 와 진짜 예쁘네요. 일반 제라늄보다 훨씬 예쁜 것 같아요. 요즘 또 버뮤다 제라늄이 또 인기가 좀 많아졌더라고요. 예전보다. 찾으신 분이 좀 많아지셨어요. 15cm 분입니다. 버뮤다 15,000원입니다. 그리고 랜디인데 얘는 흰색입니다. 이거는 묵은동입니다. 이렇게 묵은둥이 이렇게 키도 크고요. 이렇게 꽃대도 이렇게 엄청나게 지금 나왔습니다. 흰색. 아, 흰색인데 이렇게 나비처럼 아우 예쁘죠? 이렇게 15cm 분이고요. 얘는 15,000원입니다. 그리고 핑크 랜디. 랜디는 뭐 색깔 구분 없이 랜디는 정말 다 예쁘네요. 핑크도 예쁘지만 흰색도 예쁘고, 꽃이 참 자그마하니 귀엽습니다. 15cm 분이고요. 핑크 랜디 14,000원입니다. 다음은 야생화 스토크입니다. 스토크. 저희들 여기 그 뭐지 꽃꽂이 할 때 꽃바구니나 꽃다발 만들 때 얘들 우리가 많이 사용했었거든요. 예전에는. 지금도 요즘 또 뭐 많이 사용하지만 이렇게 얘는 야생화입니다. 월동도 잘 되고요. 꽃이 조금 약간 조금 특이합니다. 이렇게 생겼거든요. 좀 이렇게 핑크색으로 이렇게 키는 이렇게 크게 이렇게 자랍니다. 스토크 야생화 4,000원입니다. 그리고 겹고광나무입니다. 저희들 마당에도 지금 고광나무가 꽃이 다 맺혔습니다. 여기도 보시면 꽃이 맺혔네요. 고광나무는 정말 향기도 좋고 꽃도 예쁘고, 얘는 겹입니다. 겹고광나무 26,000원입니다. 이렇게 목대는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다음은 흰색 단정화. 이렇게 얘는 흰색입니다. 아까 제가 잠깐 보여드리고 간 게 분홍색이고 얘는 흰색입니다. 지금 얘는 10cm 기본 포트고요. 얘도 나중에 묵은둥이로 이렇게 키웠을 때 참 멋져지는 그런 나무인데 이렇게 단정화 기본 포트, 얘는 4,500원입니다. 그리고 이메리스 눈꽃, 눈꽃도 꽃이 이렇게 지금부터 또 피기 시작했습니다. 월동도 아주 잘 되는 이메리스입니다. 이메리스 이렇게 가격 4,000원입니다. 다음은 목마가렛입니다. 이렇게 핑크 기본 포트입니다. 얘는 지금 투톤이네요. 이렇게 예쁩니다. 역시 목마가렛은 예쁘지 않은 꽃이 하나도 없습니다. 기본 포트 목마가렛, 귀엽죠? 얘는 4,000원입니다. 그리고 임파첸스 이렇게 기본 포트고요. 이렇게 색깔은 분홍색, 이렇게 주황색, 이렇게 빨간색. 아, 꽃이 참 조화 같네요. 그죠? 임파첸스 4,000원입니다. 다음 목마갈 라떼 목마가렛입니다. 이렇게 목대는 이렇습니다. 꽃은 이렇게 빵빵하게 이렇게 예쁘죠? 이렇게 라떼 목마가렛 13,000원입니다. 다음은 여기 흰색이 약간 스킨, 약간 노란빛이 나는 목마가렛입니다. 얘는 겹이네요. 그죠? 이렇게 얘는 외목대입니다. 이렇게 뒤에는 이렇게 핑크빛이 돌고 여기 위에는 흰색이랑 노란색 이런 색깔입니다. 얘는 15,000원입니다. 그리고 얘네들은 노란색, 이렇게 빨강색, 이렇게 핑크색, 이렇게 15cm 분입니다. 12,000원.
자, 마지막으로 아리아나 제라늄입니다. 아리아나 랜디제라. 아우, 일전에 제가 소개해 드렸을 때보다 꽃이 지금 조금 많이 폈습니다. 이렇게 진한 색이랑 이렇게 연한 색 이렇게 두 가지 색이네요. 두 가지 색으로 나옵니다. 아리아나 제라늄. 이렇게 큰 포트는 17,000원. 그리고 10cm 기본 포트 8,000원입니다. 얘들은 묵은둥입니다. 오늘 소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건강하시고 감사합니다.